들어가, 들어와.
맨발로 안녕하세요. 어디?
아, 주말 특식은 라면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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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중에는 라면을 못 먹습니다. 살찔까봐. 주말에는 일찍 집에 들어오면 꼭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누가 매운 라면을 먹어? 안 먹을 거지, 이제? 뭐야, 뭐야, 뭐야.
히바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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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뭐야, 뭐야. 뭐래? 그게 뭐야? 너 나한테 욕,
해볼래.
히, 히바야,
욕했니?
해볼래요.
해볼래.
히바야, 응, 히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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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바야,
어, 근데 거의. 이한이 뭐 그려?
티티티.
지치태?
어.
그게 뭐야? 깨끗해. <laughs> 아니, 그림 그리는데 뭐야, 깨끗해.
왜? 형아는 로봇 그릴 거야.
네. 뭐 그려?
로봇. 변신.
오늘 오후는 그림 그리기. <laughs> 로보트? 큰 아이는 만 4살입니다. 작은 아이는 만 2살이고요. 코스트코 내일 가자.
코코,
어. 어? 내일 가자.
코코, 내일 갈까?
그래, 내일 가자.
이야기 뻔없어서.
음, 지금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은 너무 뻔해요. 어, 9시까지 병원 갔다가 6시에 퇴근해서 집에 와서 또 아이들과 놀고. 근데 오늘은 주말이다 보니, 어, 아침을 사러 가야 돼요. 그래서 늘 거의 매주 일요일 아침에는 곰탕을 먹습니다. 저희가 아주 좋아하는 곰탕집이 있는데, 아, 둘 중에 하나 먹어요. 어, 곰탕 먹거나 만약에 조금 더 늦게 일어나서 백화점이 10시간이 되면 꼬마김밥 먹습니다. 근데 오늘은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곰탕 사러 갑니다.
아, 아니, 아니, 거기 너무 들어, 너무 들어.
들어와. 들어가자.
아니, 너무 들어와. 어, 일로, 일로 올라와, 일로.
자, 어, 누가 먼저 들어가고.
너무 들어와. 일로 올라와, 올라와.
이리 와.
김이현이 두 개네.
형이 올라와. 어, 어.
아, 들어가.
김이현이 두 개네.
올라와, 올라와.
아유, 예뻐.
아니, 어, 어, 맨발로, 안녕하세요.
들어가. 이리 와.
어디, 뭐야?
들어가자.
이리 와.
아니, 이거, 일로 올라와.
정도 많으니까.
다 먹었어?
<laughs> 네.
걔랑.
그래요.
근데 우리 둘밖에 안 살고.
네.
데리고.
알았어요.
응, 응. 응, 응.
일요일 저녁 8시 43분이니까 이번 주말 다 갔습니다. 곧 애들 재우고 그러면은 오늘 하루 다 갑니다. <laughs> 아, 왜, 왜?
오늘 연 안 날려줬지.
오늘 근데 노아야 연날릴 시간이 없었잖아.
왜?
어, 할아, 아침 먹고 할아버지 집 갔다 오고, 점심 먹고, 조금 쉬고,
아버지, 아버지, 뭐, 오고 가요.
장난감 사러 갔다 오고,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몰라. 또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꾸다가.
모든 분들이 직장 생활을 할 땐 똑같죠. 쳇바퀴 돌아가듯이 돌아가는 생활에 주중에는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주말은 쉬거나 가족과 함께 하거나 취미 생활을 하거나 그러잖아요. 저는 유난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람들 대하는 직업이다 보니까는 뭐 부담도 있고 스트레스도 있으나 그래도 저녁에 집에 가면은 그날의 스트레스는 내려놓게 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아이들을 봐야 되는데 어, 지난주부터 장모님이 2주 동안 와 계셔서 2주 동안 약간 여유롭게 <laughs> 저녁 시간을 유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